그래서 네, 이제
헛솔 식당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날 샌 거요? 날 샌 거요? 어, 고생했어. 어제 뭐 밤새 전화도 없고 나 새벽까지 명구가 전화할 줄 알고 전화기 옆에다 놓고 어?
네.
기다리고 있었는데 12시간을 기다렸어. 어떻게 할 거요, 이거? 어? 예, 어제 잘 어떻게 하나 계약한 거요?
그렇습니까? 아니요. 계약은 이고요.
근데 주말에 출근시키는 회사도 있어?
아, 저희가 교육하는 것 때문에?
어머, 아이, 그 저기 열정페이인데, 응?
네, 네, 교육 때문에 거고요.
밥값도 안 줄 거 아니야, 교육받을 때.
네?
밥값도 안 줄 거 아니야.
네,
야, 진정한 열정페이인데, 응?
그렇죠.
오늘은 어떻게 일정이 어떻게 되셔?
오늘이요? 일해야죠.
아, 일, 리스펙, 리스펙.
네, 일해야죠. 네, 그렇죠. 네, 일해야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별일 없지?
네.
아, 그럼 됐어. 별일 없으면 됐어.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데오다.
별일은 없는데요. 어제 병원에서 전화 왔더라고요.
어, 뭐라고?
아, 저는 어제 안 좋은 급한 상황이 있었더니만 제가 병원 병실 옮긴다고 전달드렸어요.
어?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조금 많이 좋아지셨다는 얘기네?
네, 근데 아니요, 아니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급하셨는데
어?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병실 옮긴다고 해서 옮겨야 된다고 선생님 말씀하시고 옮긴다고 했더니만
500m 앞 70km
아,
그래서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어?
간병인이 부릅니다.
어? 담당.
간병인, 네, 간병인, 네, 간병인이나 아니면.
아, 간병인. 아.